안녕하세요. 흑석박사입니다. 래미안포레스트 시영아파트 재건축하고 사전점검하는 단지입니다. 119동의 41평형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에 보면은 팬트리가 있습니다. 골프백이나 유모차 놓을 수 있고요. 오른쪽으로 무광이죠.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3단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고요. 원목마루가 아주 예쁘게 깔려있는 41평 판상형 포베이 구조입니다. 먼저 거실입니다. 전형적인 아파트 모습이고요. 아트월 쪽 거실은 입면 분할창 되어 있고요. 에어컨을 한 대 기본으로 제공해서 총 5대를 추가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. 대모산이 보이고요. 앞쪽에 우성아파트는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단지고요. 왼쪽으로 보시면 저 멀리 개포 2단지 블레스티지가 보이고 앞쪽에 공터는 개포 1단지입니다. 수영장과 큰 호수가 들어오죠. 주방입니다. 길게 디귿자 싱크대가 되어 있고 식탁 자리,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가 두 칸이 되어 있고요. 싱크볼 뒤로 창이 나 있어서 앞뒤로 환기가 잘 됩니다. 대치동이 보이고 있고요. 인덕션이 되어 있고 쿠벤 팬이 되어 있는데 팬 바람은 여기서 나오죠. 다목적실입니다. 세탁기, 건조기 놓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되고요. 보시면 시설물 있는 거 이거 뜯어내고 물을 쓸 수 있게 하고 빨래판을 해주면 훨씬 더 공간 활용이 좋고 쓰기가 편리할 것입니다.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 왼쪽으로 안방이고요. 안방 들어가기 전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잘 보시면 냉장고 자리 팬트리 앞쪽에 가벽입니다. 이 공간을 없애버리면 좀 더 넓게 거실을 쓸 수 있으니까 입주하실 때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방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. 12자장 다 들어갈 수 있고요. 발코니 부분입니다.
실외기실, 그리고 대피사다리 공간, 알파 공간 있고요. 안방에 화장대와 붙박이장 보겠습니다. 화장대 쪽인데 조명이 위에만 있죠. 옆쪽으로 조명을 달아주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. 수납 공간은 굉장히 좋아요. 또 붙박이장도 나름 쓸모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안방 화장실에도 환기될 수 있는 창이 있어서 좋고요. 샤워부스 잘 되어 있고 세면대 시스템 비데 되어 있습니다. 개포 3단지 그런 데는 아예 드레스룸을 줬는데 이런 공간은 조금 부족해요. 건너편 방이 3개입니다. 먼저 남동향 쪽으로 있는 작은 방 2개 보겠습니다. 여기 공간이 약간 기둥이 있어서 먹었죠. 입면 분할창 되어 있고 사이즈가 좋은데요. 잘 보시면 붙박이장이 오른쪽에 있고 왼쪽이 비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작은 방 가볼게요. 방 사이즈고요. 에어컨 달 거고 보시면 오른쪽으로 붙박이장 있고 왼쪽이 비어 있습니다. 이 얘기는 이 방과 건너편 방 두 개를 터서 확장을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고요. 룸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데 공간으로 나무를 댔기 때문에 숨어있는 공간이 있을 겁니다. 안에 보시면 붙박이장이 요만큼 들어가잖아요. 근데 여긴 요만큼 들어가니까 여긴 공간이 살아있는 것 같다. 유추를 해볼 수가 있고요. 공용 화장실입니다. 공용 화장실 회색으로 아주 예쁘게 그윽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욕조, 세면대, 비데 설치 예정입니다. 뒤로 작은 방입니다. 여기는 북향이 껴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는 추울 때를 대비해서 보온재를 넣었고요. 위로만 열리는 창, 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통창은 못하는 거고요. 사이즈 다 봤습니다. 래미안 포레스트는 현재 전세가 40평대 이상은 좀 나와 있다고 합니다. 대모산이 전면에 있고 향도 채광도 좋은 신축 아파트 한번 구경하시고 또 입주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